네, 안녕하세요. 문법 정답 알려드리는 강사 엘리입니다. 네, 오늘은 unit 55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볼 예정인데요. 정답 같이 한번 맞춰봐요. 자, A number one. I don't normally wear a suit. 나는 보통 네, 정장을 입지 않지만 I wore, 나 입었어. 하나를. 자, 파티에서. <laughs> 자, 파티에. 자, 이런 거죠. 자, 그래서 같은 종류의 아무거나 하나를 지칭하는 부정대명사 one입니다. 그래서 one 쓰시면 되고요. I haven't seen the movie. 나는 그 영화를 보지 않았다. And my brother hasn't. 그렇지. 그리고 내 남동생도 안 봤다. 그러면 앞에 부정에 대해서 우리 자, 또한 역시라고 이렇게 맞장구 쳐줄 때 우리는 either 씁니다. Too는 긍정문에서 쓰지요. My wife and kids ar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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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me. 내 아내와 아이들이 나한테는 전부야. 가장 중요한 거야. 이런 말로 쓰일 때 우리는 everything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거, 어, 자, 그를 믿지 않는데요. 왜냐면 그가 항상 거짓말을 이야기하기 때문이죠. 아무도 그를 믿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는 항상 거짓말을, 거짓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자, 그 다음 거 가보도록 할게요. He hasn't decided, he, 자, we haven't decided. 자, 우리는요, 어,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았다. 우리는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not이 있을 때 어떤 것도 라고 할 때는 anything을 많이 쓰겠죠. 자, 그 다음, 자, he opened the door for me. 그는 나에게 문을 열어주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가방을 들고 있었거든요. 양손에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양쪽을 나타내는 both라고 하는 대명사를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거 보죠. Number B. 자, this towel is dirty. 자, 이 타월 더러워요. Can I have a clean? 어, 자, 좀 깨끗한 거 있어요? 있을까요? 깨끗한 거, 깨끗한 거 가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같은 종류의 아무거나 하나 one을 쓰시면 됩니다. 자, some like to play soccer. 어떤 사람들은 그렇고 어떤 사람들은 basketball 좋아한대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렇고 다른 사람들은 others 쓰시면 됩니다. Others. 그 다음 거 number, 어, number three. Don't pay any attention to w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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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ople say about you. 자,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주목하지 마세요. 뭐에? 자, 다른 사람이 당신에 대해서 말하는 것에 대해서요. 그럼 다른 사람이죠? 그래서 other people입니다. 그 다음 거, 자, there were three phone calls while you were out. 그래서 네가 외출해 있는 동안 세 건의 전화가 있었는데 하나는 너의 여동생으로부터 또 다른 하나는 another이 되겠죠? Another was from your boss. 자, 하나는 또 다른 하나는 너의 상사로부터 and the other 남은 거는 하나니까 the other 쓰시면 됩니다. The other was from your friend Mark. 또 하나는 너의 친구 마크로부터야. 이렇게 마지막에 뭔가 전체를 지칭할 때는 꼭 the라는 한정사를 붙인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면 어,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옳으면 영표하고요. 틀린 부분은 바르게 고쳐달래요.
Where did you buy this racket? 자, 그래서 어디에서 이 라켓을 너는 샀니? 어, 나도 같은 종류의 것을 사고 싶어. 역시 이런 거죠. 같은 종류의 아무거나 하나는 it이 아니고 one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I'd like to get one, two 이렇게 쓰시면 되죠. The problem was, uh, was very difficult. 그 문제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아무도 못 풀었다. 그, 아무도 그것을 풀 수 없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무도, nobody 혹은 no one을 쓰시면 됩니다. Nobody 붙여서 쓰고요. No one은 no 띄고 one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거, This cookie is really delicious. 이 쿠키는 정말 맛있어요. Can I have another one? 제가 또 다른 거 하나 먹어도 될까요? 괜찮죠? 또 다른 하나, another one 맞습니다. Have you planned? 어, 좀 이상하죠? 띵띵띵은요, 형용사가 뒤로 가요. 그래서 have you planned something, uh, anything special 하면 되겠죠? 그래서 have you planned anything special for Valentine's Day? 그래서 너는 발렌타인데이 뭔가 특별한 것을 계획했니? 이런 겁니다. 자, either of the two passwords works. Uh, please tell me the correct one. 그래서 어, 제발 나에게 정확한 걸 알려줘 하는 거 보니까 둘 다, 두 개의 패스워드 다 안 된다는 거죠. 작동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either 아니고요. neither입니다. n을 붙여주세요. Neither of the two passwords works. 이렇게 하면 자, 어, 두 개의 패스워드 중, 중 어떤 것도 작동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거 D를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생산 비용을 줄일 또 다른 방법을 찾을 것이다. We will find another way to 아, we will, 아, 여기군요. We will look for another way to reduce, 어, to reduce production costs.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너와 여동, 너의 여동생은 사이좋게 지내니? Do you and your sister, 자, 지내니? Get along with 서로 서로니까 each other 쓰시면 됩니다. Each other. 자, 그러면 애들이 많다, 셋 이상이다 그러면 one another 쓰실 수 있겠지요. 자, 다음 거. 누가 그 가게에서 보석을 훔쳤는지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모른다. No 띄고 one 하고 knows 쓸 수 있겠죠. No one knows who stole the jewelry from the store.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Nobody knows 이렇게 쓰셔도 답은 맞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가보도록 할게요. 자, A번 가보니까요. A와 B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말을 써달래요. 자, 보세요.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요, insist, 주장하는데 뭐에 대해서 주장하냐면, 아, children who are forced to learn two languages. 여기가 주어예요. 그래서 두 개의 이, 언어, 이중 언어를 배우도록 강요받은 아이들은요, won't feel at home, 집과 같은 느낌을 못 받을 거랍니다. 그 두 개의 언어들 중 어떤 것에서도요, 둘 중 하나죠. 그래서 either 쓰시면 됩니다. Either of them, 그쵸? They will always feel caught between two cultures. 그들은 항상 느끼게 될 거를 끼인 느낌을 받다고 합니다. 이렇게 잡힌 느낌, 끼인 느낌 이런 뜻이거든요. Between two cultures. 그래서 두 개의 그런 문화 사이에서요. Without strongly identifying with blah blah blah. 그래서 뭐 없이 강력한 동질감 없이요. 자, 무엇을 가진 네, 양쪽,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의, 그쵸? 강력한 그런, 어, 저 뭔가 이렇게 동질감 없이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니까 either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B번 다음 글을 읽고 물으면 답하시오. This is my first year of university. 자, 이것이 바로 나의 어, 대학교 일 년 어, 해입니다. 이번 해가 내가 대학교에서, 내, 내가 대학교에서 보내는 첫 번째 해요. I'm living in a dormitory. 자, 그래서 나는 도서관에서, 아, 도서관이래. <laughs> 네, 나는 기숙사에서 네, 지금 지내고 있어요. 살고 있어요. I miss my family so much. 나는 내 가족이 너무 그리워요. 그래서 그 결과 so that 구문입니다. 너무나 그리워서 그래서 그 결과 I <laughs> always feel ill. 나 항상 아픈 느낌이에요. Is this normal? 자, 이거 어, 정상인가요? 이런 이런 <laughs> 네. 어, 이런 자, 되게 상담하는 편지가 왔어요. In a new place, 새로운 장소에서요. Everything is unfamiliar to you. 모든 것이 더 당신에게는요, 익숙하지 않아요. 그러면 새로운 장소에서 너에게 익숙한 건 없다죠. 그래서 nothing is familiar to you 하고 바꿔 쓸 수 있어요. 자, 게다가, 그쵸? 자, 게다가 더, 더 문제가 있죠. It's difficult to live away from your loved ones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어렵다, 뭐 하는 것이 멀리 떨어져서 사는 게 누구로부터 너의 사랑하는 사람들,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people이라든가 뭐 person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아무나 라는 뜻이 있는 ones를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your loved ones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네, 더욱이라는 뜻을 가져서 뒤에부터 보충 설명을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세 가지 중에서 moreover 쓰시면 되죠. However는 그러나 완전 역접이어서 쓰면 좀 이상하고요. Otherwise 하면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입니다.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아, and the comforts of home. 자, 집의 안락함으로부터 떨어져서 사는 것은 어렵다. 뭐 이런 거죠. 자, so you're bound to miss them. 자, 그래서 네가 그들을 그것들을 자, 그들과 그것들을 자, 그리워하는 것은 당연하다. 뭐 그럴 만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These feelings are completely normal. 자, 이러한 감정들은 완벽하게 정상이래요. However, 그러나 어, 어떤 사람들은 그냥 경험을 하는데 어, 어떤 외로움이라든가 슬픔이라든가 불안감을 그냥 좀 경험하고 말지만 반대로 또 다른 사람들은요, 진짜 신체적인 증상을 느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렇고 다른 사람들은 그렇다 할 때, 자, some과 others를 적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while some people simply experience some loneliness, sadness, and anxiety, others feel actually actual physical symptoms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Feelings of homesick, uh, homesickness. 그래서 자, 뭔가 이렇게 향수병에 대한 그런 느낌은요, generally go away. 자, 그래서 일, 어, 좀 점차적으로 사라져요. 뭐죠? 뭐 하기만 하면 once you get used to, 당신이 뭐 하기만 하면요. 자, 적응하기만 하면요. Your new environment. 어, 당신의 새로운 환경이에요. 이런 뜻으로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정답 다 맞히셨죠? 자, 또 그 뒷부분에서 봐요. Bye! <laughs> 수고하셨어요.